님 인사만 해줘요.
안녕하세요.
베트남 말로 해주세요.
Xin chào.
지금 우리 어디 가요?
지금 우리는 식당이요.
뭐 먹으러 가요?
베트남 쌀국수집 맛집.
맛집?
네, phở bò.
아하. 저번에 저 가본 적 있어요?
음, 우리 가본 적 있지요? 왜냐면 맛집이니까.
맛집이니까.
예.
신랑님, 호치민 오니까 어때요?
힘, 힘들어.
어, 되게 힘들어요. 음.
어떤 게 제일 힘들었어요?
입국 심사 통과할 때 제일 힘들었어요.
그쵸?
네.
너무 힘들어가지고 긴장도 안 되죠?
네.
예, 긴장 풀어주려고 입국 심사 오래 한 거예요.
진짜 잠 못 잤는데 거기서 다 풀었어요.
예. 어. 자, 신랑님, 통역님 따라가시면 돼요. 통역 누나.
누나 무슨 누나 동생이지요?
돈, 많, 돈 많으면은 통역 누나.
19살이니까 동생이.
19살이니까 동생이에요?
이번도 베트남 처음 처음 온 거예요? 가본 적 있어요?
한 번 있어요.
다낭, 하노이, 하노이 제 공항이에요.
하노이, 하노이. 아, 맞아요. 하노이.
어, 하늘, 너 고향이?
거기서 아, 저 고향이 다 고향이라고요?
저 북쪽이 북쪽 사람.
북쪽으로. 아. 네. 님도 얼굴이 되게 하얗네요.
저도 알고 있어요.
네.
예.
피부 관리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닭고기 말고 더울 때는 얼음물이고 짱이다.
Cho em thêm một đĩa giá nữa nha. 사장님 한국 어디 계시고 있어요?
저는 충청남도의 아산에 있어요.
아, 안, 아산.
아산. 천안 옆에.
그럼 거기 북쪽이네요.
맞아요.
서울에서 1시간 반.
맞지?
네, 네, 네. 과, 과, 까먼, 까먼, 까먼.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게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까먼, 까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이것도 아니야.
어, 진짜 맛있다. 까면. 오, 그냥 먹으면 맛있는데?
네, 드세요.
신장은 수술하신 거죠?
네, 판막 수술.
Ờ, em em em
어, 판막 수술.
네.
눈 쪽이 가장 큰 이슈 아니에요?
Ờ, em em nghĩ là em bấm 60 giây xong mà đúng không?
그렇죠. 근데 심장 판막 수술도
Chỉ có tớp là em bấm, chỉ có tớp là em
나중에
어 사실
bấm.
그
Từ bây giờ tất cả mọi món sơn em
건강상의 이슈는
건강상의 이슈는 되지. 근데 나중에 그거는 만약에 어 판막이 문제가 되면은 다시 한번 수술이 가능한 거잖아요.
đều bấm 120 nha. Ờ, tại vì ờ, sơn nó đặc á, mà cái màu đậm á là nó sẽ khó khô hơn.
당연하죠. 네.
근데 눈은 안 보일 수 있다는 이슈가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왼쪽 눈이 지금 보이는 거잖아요.
네.
얼마 동안 계속 그러니까 언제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게 있어요.
아니 없죠.
관리만 잘하면 우선 계속 볼 수 있는 거네.
그렇죠. 관리 잘하면.
어, 그래서 약 먹고 아니 약 넣고 하고 있잖아, 그렇죠?
맞아요. 계속 하고
그래서 이거를 언제 안 보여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
아, 근데 이제 그럴 수 있다는 거를 충분히
Ừ, 얘기 안 해.
어, 아 근데 그럴 수는 있어.
알고
어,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오른쪽 눈이 안 보여요.
눈. 어.
그럼 왼쪽 눈 조금만.
어, 맘대로요.
어?
마음대로.
아, 오케이.
응.
Ừ, 마음대로.
Bye, come on.
Vậy thì chị sẽ lưu đây là em ưng ha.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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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nó nói để suy nghĩ mà.
진짜.
Ừ. Anh này 35 tuổi. Anh này, anh này, anh kia.
어, 어, 나 아니. 어, 그러지 마요.
그 신부 물어봤잖아. 어떤 사람, 어, 내, 내가 아니야.
아, 오케이.
Thấy chưa?
아, 친구를 보이세요? 친구한테.
예, 예.
아, 어, cảm thấy em mà. Ừ, ừ. 괜찮아요?
아, 일단은 제 거, 저희, 그, 어, 저, 저에 대해서
설명은 다 했어요.
어, 수, 했어요. 친구 괜찮아요.
아, 다 하셨어요?
어, 다 얘기했어요.
설명은 다 했는데,
어,
아,
신랑님이 보시기에 신부님 어떠신지.
네, 네.
음, 어, 착해 보여요. 착해 보여요.
네. Anh thấy nhìn thấy em hiền á.
Ừ, ông nói nhìn em hiền.
예. 예.
Ừ.
음.
선한 인상.
그러면 이제 프로필 좀 얘기해 주세요.
Ừ.
Rồi chị báo liền nha.
Ừ, báo liền chị biết nha.
아, 오케이.
일단 감 어머니 한번 통화해요.
바이바이.
아, 어머니 한번
네.
Ờ, 그
통화한다고요?
네. 허락하고.
신부는 오케이 하, 하는데 어머니
음, 음.
아, 이게 신부님 여기 다, 다 마찬가지예요.
물어봐야 해요.
신부님은 괜찮게 생각을 하는데 부모님은 그거를 듣고 나서 반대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보고 하는
여기 이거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 맞아요. 어. 음.
Ừ.
거예요.
네네네.
근데 가마오.
어.
네.
진짜오.
Anh này anh 35 tuổi cơ thể sinh hoạt
하나 사.
먼저 신랑 소개.
bằng một mắt thôi.
네.
Tất cả mọi thứ sinh hoạt bình thường nhưng mà em cũng biết á
그러니까 신부 만들어요. 신랑
네네네.
là không còn mắt nữa thì nó ờ rồi cảm ơn em.
응, 뭐. À, rồi cảm ơn em. Ừ, ừ.
네.
Ừ. Vậy nhớ nhớ vậy là hồ sơ nha.
바이바이. 네.
싫어요.
네?
이, 이, 이 신부 싫어.
이거 안 돼요?
아, 네. vô đây. Ờ.
아무래도 부모님께서는 좀 그렇죠.
Anh thì ờ,
네.
바이바이.
vô đây ra là cái gì
바이바이. 나 저 상처받는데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À, dạ, rồi, cảm ơn em.
아, 오케이. Come on
À, à, vô em.
오케이.
Nói luôn cái đó.
Anh này em không?
À, cảm ơn em.
바이바이. 차 한 잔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Dạ dạ dạ.
아니에요. 왜?
Thôi cho vui vậy thôi rồi ra đi má ơi. Má là phải coi là phải thứ dữ. Ngồi đi em. Cũng được không? Dạ rồi cảm ơn em.
Ừ, cảm ơn em. Rồi gì?
바이바이.
Lưng bự không? Để em sống thử sống lưng xuống cái chữ.
Em. Rồi, 무슨
왜?
시 좀, 좀, 좀 커.
있어요?
안 돼요?
어.
À, dạ, rồi cảm ơn em.
네.
Dạ Cảm ơn chị.
Thôi,
Sorry.
Dạ.
không thì làm sao anh cứu em được.
Mới ngủ dậy hả?
À, chị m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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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ương hương gì đó.
Dạ không có. Ừ.
Ở dưới là muốn là cái cuốn.
Anh 35 tuổi, dạy học. Dạ. Ừ, cảm ơn em.
Rồi, cảm ơn em. Đâu rồi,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예.
네, 괜찮아요.
Em nhìn đi gì đâu ngại dữ vậy?
Thoải mái đi em, thoải mái đi em, không sao.
Ờ, thoải mái đi.
Được thì được, được không sao, mình cứ thoải mái nha.
응?
Ừ.
보세요, 신부 보세요.
Rồi 신부 보세요.
Nhìn con mắt phải của ảnh thôi.
신랑님 신부 봐주세요.
네.
신부도 신랑님을 보게.
네.
네.
신부, 어, 보세요 말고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해요?
아니 우선 일본은 신부님이 괜찮으신지
어, 신부에 괜찮았어요.
네. Em em thấy anh được không? Đồng ý thì anh giới thiệu cho anh em cho anh.
Ừ.
Ừ?
음, 신부님 부모님도 괜찮을까요?
Ý là ba mẹ em có muốn ờ
Em nếu đồng ý thì ba mẹ có đồng ý không?
Dạ có.
ừ.
Ừ.
부모님이 괜찮다고.
괜찮을 것 같아요?
Ừ. Em nhìn ảnh kìa. Ngại
그럼 이제 신부님 프로필
음,
ngùng nhìn.
좀 얘기해 주세요.
Ờ, em nhiêu tuổi?
그러면 지금 학교 졸업하고 무슨 일 하세요?
Bây giờ em đang làm cái gì?
Dạ em ờ, vừa học on- online công nghệ thông tin với vừa phụ chị em may đồ á chị.
Ờ, 이모님은 미싱이 도, 도와주고 있어요.
Ừ. Ờ. Ừ.
아,
하고 지금은 công nghệ online là IT hả?
Ừ. IT
Dạ, nhưng mà em tốt nghiệp.
IT online 수업이 IT 공부하고 있어요.
không ờ, ừ.
IT 공부 어디서요?
Ừ, IT IT đi computer.
그러니까 어디서요?
Ờ, online online 공부 online đấy
온라인, 온라인.
그러니까 꽝도 그쪽에서?
kêu là mở đây 어.
응.
신부는 오케이요?
응.
신랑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내일 어쨌든 데이트를 해볼 건데 우선 괜찮으신지 우선 대기하고 그러면 다른 신부를 좀 더 본 다음에 하실 건
저도 좋아요. 네.
아, 이따
하실까요?
아, 네.
이따 이따가 다시 만나요.
네, 이따 다시 만나요.
Ừ. Dạ ra ngoài rồi, em ra ngoài.
네, 이따 다시 만나요.
네.
Ừ.
Ừ.
고마워요, 까마라.
Em em chào em em đi là gì?
Chào em. 인사, 인사, 인사.
그래서 이따가 만나요.
어,
Anh cảm ơn em.
Được thì nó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được không sao. Ờ rồi cảm ơn em.
바이바이.
Làm anh này không mà thấy mọi người làm điện thoại có làm không?
지금 신부님들 얼굴 잘 보이죠?
Qua đây xem.
예.
네.
Ờ, em chào em cảm ơn chị ạ. Dạ, cảm ơn.
Sorry.
Đang coi anh quen giữ một đứa anh cũng có coi hai đứa
30 넘어요.
안 돼요.
네.
네.
근데 저는 솔직히 제 조건이 있으니까.
Ở nhà mình nấu nói việc nha.
그래도 안 돼요. 네. 그렇게 30 넘고 애 있으면은 우리나라에 60대나 아니면은 재혼남.
아,
애 있잖아.
아, 내년이 30이야, 오빠.
너 애 없잖아.
어, 아까, 아까 19이시라고.
에이, 바보. 아니.
저 진짜 깜빡없이 믿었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앞에 숫자만 바꿨다고요.
아니, 근데 그랬는데 식당에서 하- 피부도 너무 하얗고 하니까 19이라고, 19이라고 하니까 아, 막 그럴듯한 거예요.
오, 우리 성공했어요.
그래서 어, 19인데 이 외국어를 겁나 잘한다 그러면서 막 칭찬할까 했는데 여기서 이제 다 들통이 나는구만. 끝났습니까?
아니요?
아니야.
아,
Ừ.
아직 안 끝났어요.
Này chị nghe chưa?
진짜오.
Chị có nghe. Không được thì nó không được.
음, 바이바이.
그 미가 있으니까 마음이 마음이 이제 어, 상처가 안 된다 이제.
아.
Nghe nghe ông nói gì không?
Cái gì?
상처 안 받는다며. 나 이제 상처 안 받아.
아니 네가 데이트 해보고 싫다 그러면 어떡하려 그래?
Em mấy giờ qua em?
그러면 이제 저도 안 와 이제. 혼자 살아.
À, qua thì em ngồi
아 솔직히 저도 좋잖아요. 아 그렇게 받아준다는데 안 이뻐요? 아 갑자기 이뻐지시네. 아 이게 이렇게 냉담하게 가다가 그 받아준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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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이 냉혹한 현실.
아이 그럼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냉혹한 현실.
Nhưng mà mắt phải của anh, à, mắt mắt trái của anh thì đang nhìn em bình thường. Nhưng mà là kiểu anh đó anh đã bị vậy rồi, phải nghiêm túc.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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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ê đâu?
Ừ, ừ.
네, 어머니 통화해요.
예, 예, 예.
네, cái đó 네,
네네네네. 그러면 막 하니까 좀 죄송하네.
어, 뭘요?
그렇게 하지 마.
싫다고 싫다고 인사하고 가는 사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 어, 맞아.
진짜요.
À, ảnh 35 tuổi. Ảnh ờ, có một cái khuyết điểm nhỏ 결혼하고 이혼했어.
À, dạ.
아, 실망.
À, cảm ơn em. Nha, ảnh độc thân mà.
Ờ, cảm ơn chị nha. Dạ.
Rồi, ok, cảm ơn nha.
Come on.
Ừ. Ôi, 미.
Dạ bằng tuổi em á. 97 phải không?
첫 번째 아가씨, 딸기 아가씨.
어.
근데 신랑 성격이 어떻게 해요? 성격이요.
성격 어떠냐고요?
네.
내일 연애해보면 알지.
내성적.
아, 내성적이지 않아.
아니, 일단 그러면
제가 봤었을 때는요.
내성적.
화난 성격하고 조용해.
밝아요.
어, 화난 성격하고 그 취미 뭐예요?
취미 뭐예요, 신랑님?
저 기타 쳐요.
기타 치는 거 좋아하세요?
À.
응. 아, 그래.
Trời ơi trời gái dữ luôn trời.
Đẹp quá trời đẹp luôn mà tí.
Đẹp gái dữ luôn á.
Anh mà sư cưới vợ lên nói bé này.
Dữ sứ là sao nhìn sao dữ giống tao mà.
왜, 왜, 왜?
Cao quá trời.
왜 웃다 가는데, come on. 왜, 왜 웃다 가는데?
아, 그냥 물좀 많았어요.
아, 문신이 많아서.
아, 아, 아.
Mà em 나보다 더 많아.
Ừ.
18살이요?
응.
응?
너무 적어요.
어. 안 되지 않아요?
Nó nghe là nhỏ quá.
솔직히 니는 합격이에요.
음.
Ừ.
아니, 어, 왜요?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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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왜요? 아니, 갑자기.
음. 내성적.
저도 내성적이에요.
진짜요?
네.
식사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Em theo.
Come on. 오케이. 안 나와. 맛있다? 맛있다는 거예요? 링?
써.
써?
쓰다고?
쓰다고?
쓰 쓰다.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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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Ngon.
너?
Ngon.
배가 불러서 그래요?
Ừm.
응? 번역이 안 되는 거야.
콩, 콩.
Không hiểu. Không hiểu.
잘 가요. 내일 봐요.